넓다. 괜찮은데? 귀여워. 얘들 안녕. 여러분 안녕. 날씨가 너무너무너무너무 좋네요. 정말 굿모닝입니다. 오늘 제 코디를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차 안이어서 전체를 다 보여드리지 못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안에는 블랙을 입고 상의는 핑크를 입었습니다. 오늘 블랙핑크 룩이에요. 오늘 블랙핑크님의 콘서트를 보러 고척돔에 갑니다. 매우 설레고 기대가 되는데요. 또 설레는 일이 한 개 더 있습니다. 저희 공식 채널에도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짜잔! 제가 요즘에 챙겨 먹는 피부 비피더스 유산균인데요. 피비유라고 부르시더라고요. 요즘에 유산균 같은 거 많이 챙겨 드시는데 여러 가지 건강식품을 좀 챙겨 드시기 어려우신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게 물하고 같이 섭취할 필요 없이 바로 뜯어가지고 그냥 가루 형태로 먹으면 되는 제품이어서 매우 간단합니다. 그리고 솔직히 맛이 없으면은 꾸준하게 먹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약간 레몬 맛? 그런 맛이 나서 간식처럼 먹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매일 한 포씩 꾸준하게 드셔주신다면은 장 건강이랑 그리고 꿀피부 둘 다 챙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요즘에 매일 하나씩 꾸준하게 먹어보고 있습니다. 이걸 하나 먹고 그리고 바로 고척돔으로 떠나겠습니다. 음향 같은 것도 너무너무 빵빵할 것 같아서 너무 기대가 되고, 제가 유튜브로만 봤던 블랙핑크님의 솔로 무대들 또 매우 매우 기대가 돼서 제가 한번 잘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콘서트장에서 이어서 찍어볼게요. 얍! 제가 어디에 왔냐면은 블랙핑크님의 콘서트를 보러 고척돔에 왔습니다. 처음 와봤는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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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네요. 그리고 <laughs> 정말 정말 사람이 많아요. 응원봉을 하나 사려고 하는데 <laughs> 줄이 살 수 있을지 모르겠네. 양산을 들고 올 걸 그랬어. 너무 만만하게 생각하고 준비를 안 하고 왔다. 들어가는 쪽으로 왔는데 여기도 줄이 어마무시해요. 완전 애기들도 뿅망치 들고 걸어다니고 있어요. 역시 전 연령대를 아우르는 드디어 <laughs> 입장 줄에 섰습니다. 줄에 서는 것도 너무 힘드네요. 그리고 요 응원봉도 받았습니다. 응원봉이 이렇게 최첨단인지 몰랐어요. 블루투스도 연결해서 펌웨어도 따, 새로 다운받고 어플하고 연동도 되고.
블랙핑크 콘서트가 두 번째입니다. 블랙핑크가 처음 단독 콘서트 했을 때 그때 초대받아서 한번 갔었었는데 노래가 별로 없었을 때였는데 지금은 제가 좋아하는 노래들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기대가 됩니다. 빨리 들어가고 싶어요. 오늘은 블랙핑크 마지막 피날레 콘서트에 왔습니다. 제가 안에 들어가서 찍어드릴게요. 책상도 있고 시야가 아주 굉장히 좋은 좌석이에요. 여기 바로 옆에 <laughs> 인터랑 카리나님하고 지젤님, 닝닝님이 계신 것 같은데 멀리서만 봐도 얼굴이 <laughs> 정말 이만하고 <laughs> 이쁜 게 느껴져요. 어, 이 소리도 나요. <laughs> 귀엽다. 팬분들이 이걸로 싸울까봐 <laughs> 되게 말랑말랑한 재질로 만들었나? 엄청 말랑말랑하고 귀여워요. 빨리 시작했으면 좋겠다. 블링크가 됐어요. 굿즈를 살 걸 그랬어요. 입 닫겠어요, 오늘. 나갈 수 있으려나? <laughs> 콘서트 여러 번 가긴 했는데 대형 기획사의 그 기운이 느껴지는, 자본이 느껴지는 <laughs> 콘서트는 정말 오랜만입니다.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진짜 진짜 너무 재밌었고 이 음향이랑 그런 <laughs> 막 레이저 같은 거에서도 자본이 느껴졌어요. 언제 이런 걸 느껴보나. 아, 진짜 멋있었어. 최고였다. 진짜 최고였다. <laughs> 복들아.
어디 보자, 어디 보자.
복들아 너무 귀엽다. 유기견 그 네 마리가 다 가족이에요?
아니, 다, 다 여기저기서 내려왔어.
다, 다. 너무 좋은 일 하셨다.
인터넷 보고 찾고.
아, 정말요? 직접?
아, 그 센터에서 데려오신 거구나. 이렇게 길에서 만나서 데려오신 게 아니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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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원에서 데려왔어요.
너무 귀엽다. 짠! 고척돔에서 나와서 짜잔, 베라에 왔습니다. 아, 고척돔이 정말 정말 크잖아요. 그 공간을 나가는 것도 일이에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고 <laughs> 체력을 좀 보충하고 집으로 가기 위해서 베라에 왔습니다. 블랙핑크님의 콘서트 후기도 간략하게 남겨보려고 합니다. 실제로 보면서 너무 멋있다라고 느낀 게 모든 콘서트 과정을 풀타임으로 보니까 확실히 보지 못했던 부분들, 더 멋있는 부분들도 많이 보이더라고요. 밴드나 아니면 댄서분들하고도 또 호흡을 맞추는 그런 블랙핑크님들의 모습도 너무 멋있었고 의상 같은 것도 너무 멋있더라고요. 실제로 보니까 너무 반짝반짝하고 블랙핑크님이 무대 쪽, 이 층 무대 쪽으로 좀 가까이 오시는 때가 있었어요. 선물 꾸러미 같은 거를 이렇게 던지는 그런 퍼포먼스를 하셨는데 그런 것도 실제로 가까이서 보니까 너무 귀엽고 실제 표정 같은 것도 너무 잘 보여서 색다르더라고요. 제니님이 약간 울컥하시는 부분도 확실히 무대 근처로 오시니까 그런 감정 변화나 표정 변화 같은 것도 더 잘 보여서 콘서트의 맛이 있다. 플랜카드 같은 게 다 좌석마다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블랙핑크님을 응원하는 팬분들의 메시지, 팬분들의 마음을 알고 그런 것들을 보니까 더 울컥하고 뭔가 좀 감동적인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근데 행복해 하시는 팬분들 사이에 저도 있으니까 저도 행복해지고 괜히 월드 클래스가 아니다. 사실 너무너무 대단한 world top class, 진짜 월드 스타시잖아요. 근데 팬분들하고 만난 지가 며칠 됐는지도 말씀을 하시면서 오시는 거예요. 같이 시간을 보낸 거에 대한 감사함도 전하시고 그냥 무대뿐만이 아니라 그렇게 소통하는 게 정말 멋있다. 이렇게 팬분들과 소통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더 소통하고 싶은 마음이 더 커졌습니다. 지금까지는 제가 생각하거나 아니면 회사에서 생각해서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컨텐츠나 이걸 해줬으면 좋겠다 그런 게 있다면은 여기로 보내주세요. <laughs> 여기 뭔지 모르겠지만 <laughs> 여기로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뭐 전부는 못 찍더라도 정말 재밌어 보이는 것들 아니면 많이 요청해 주신 것들 한번 찍어볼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맛있는 거 먹으러 가기 이런 것도 좋아요. <laughs> 그럼 안녕.
아무도 안 궁금해 하실 수도 있지만 오늘 제가 먹은 아이스크림은 슈팅스타입니다. 제 최애 아이스크림. 그럼 안녕.